하늘이 아닌 땅에서 비행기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의 질은 얼마쯤 높아질까요? 최근 미국에서 시행된 시속 천이백 킬로미터를 육박하는 초고속 열차 하이퍼루프 음속열차의 첫 시험 주행이 성공적으로 끝났는데요. 바야흐로 이십일 세기 운송수단의 대혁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하이퍼루프 음속열차는 공기압을 낮춘 진공 상태의 튜브 안에서 열차가 오가는 방식으로 땅 위를 달리는 고속열차에 자기부상 기술을 접목시킨 신개념 초고속 열차입니다.
안녕하세요. 방송통신중학교 학생 여러분, 글로벌 명품기술교사 김어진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열차 형태의 차세대 이동수단 하이퍼루프입니다. 아직은 개발 중에 있지만 최고 속도가 시속 천삼백 킬로미터에 달할 만큼 아주 빠른 그러한 열차인데요. 사람이 서울에서 부산까지 십오 분 만에 도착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자, 여러분들 서울에서 부산을 삼십 분 만에 오갈 수 있다니 선생님은 하이퍼루프가 상용될 그날이 너무 기다려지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와 같이 출발지에서 도착지까지 사람이나 우리 짐을 옮길 수 있는 수송기술의 의미와 역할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송기술의 의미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먼저 수송이란 의미 그리고 기술이란 의미 두 가지 단어를 알아보고 합쳐가지고 수송기술의 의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송의 의미입니다. 자, 수송의 의미란 것은 일반적으로 이런 기차나 또는 자동차 또는 배, 항공기 따위로 사람이나 우리 같은 사람 말하죠. 사람이나 물건을 실어 옮기는 것을 수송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자, 기술은 어떤 걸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기술이란 것은 사전적 의미입니다. 자, 과학 이론을 실제로 적용하여 사물을 인간 생활에 유용하게 가공하는 수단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배우고 있는 수송기술의 기술은 약간 비슷하지만 약간 좀 더 포괄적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쓰는 기술은 인간의 필요한 욕구, 내가 먼저 하고 싶어요. 어떤 걸 하고 싶어요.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 자원의 형태 또는 환경을 변화시키는 수단이나 방법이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좀 헷갈리는 거, 좀 이해가 안 되는 거, 바로 자원의 형태입니다. 이 자원의 형태인 게 어떤 거냐면 우리 주위에 볼 수 있는 material, 재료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자, 종이나 나무나 플라스틱, 무언가를 만들 수 있는 재료를 말한 거고요. 여기서 말하는 환경이란 것은 자원을 이용하여 인간에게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한 조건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고무장갑이 하나 있죠. 자, 여러분들 또는 엄마를 도와주거나 여러분 직접 설거지를 한다고 치면 손에 바로 어, 그 설거지를 막 하게 되면 미끄럽죠.
그래서 이게 불편한 거예요. 이게 인간의 필요, 욕구가 필요한 거야. 뭔가 미끄러지지 않은 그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면서 여기에 있는 고무 형태를 가지고 와서 막 해보니까 과학의 기본적인 원리인 마찰력을 적용해서 만든 게 바로 이 고무장갑입니다. 이 고무장갑 끼고 설거지를 막 하면 미끄러지지 않죠. 자, 이런 것들이 기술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수송과 기술이 어떻게 합성이 돼서 수송기술이란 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수송 플러스 기술. 짜잔. 자, 사람이나 물건을, 사람이나 우리 같은 사람이나 또는 물건을 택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게. 자, 물건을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효과적으로 이동시킬 수 있는 수단, 수송수단이나 방법을 수송기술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수송기술이 어떤 게 있냐? 자, 예를 들어서 사람을, 사람을. 자, 어, 설날이나 추석 됐어요. 우리 할아버지나 할머니 집에 가야겠죠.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집 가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집에서 출발하는 곳입니다. 기차를 타거나 버스를 타거나 자가용을 타거나 타고 간 뒤에 우리가 원하는 도착지, 우리 할머니 댁, 외할머니 댁, 할아버지 댁, 댁 등등등 도착지로 가는 이 모든 것들을 다 관할하는 수단이나 방법을 우리는 수송 기술이라고 말을 합니다. 엄청 크죠? 자, 그렇다면 이 수송 기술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총 네 가지, 네 가지 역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넘어갈 건데요. 자, 첫 번째 역할, 인간의 생활 영역을 확대시켜준다. 자, 어떤 뜻이냐면, 자, 수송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여러분이 가고 싶은 여행을 엄청 빠르고 아주 편안하게 갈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자, 여름철에는 덥기 때문에 우리가 휴가를 가야겠죠. 동해안이나 서해안, 남해안 시원한 곳으로 자동차를 타고 버스를 타고 기차를 타고 또는 비행기를 타고 우리는 아주 편안하고 안락하게 인간의 삶의 영역을 확대시킬 수 있는 만큼 그런 휴가지로 갈 수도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어떤 특징들이 있나, 어떤 역할이 있나 보시면 인간 생활의 영역을 확대시켜 줍니다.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생활 영역은 보통 육지라고 하는 땅 위죠. 근데 이런 것들을 하지 않고 해양이나 바닷속이나 또는 우주까지 넓혀줍니다. 지금 제 생각에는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지금은 대부분 우주, 그러니까 우리는 땅에서 살고 있지만 곧 조만간에 어, 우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제 여기 영상을, 여기 그 사진을 보면 우주 정거장입니다. 여기에 어, 몇몇의 국가들이 이제 합심을 해가지고 만든 우주 정거장인데요. 여기서 이제 우주를 나가기 위한 우주 화성을 개척하거나 이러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과학자들이 올라가서 한 육 개월 단위, 삼 개월 단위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 개척을 위한 준비들을 하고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송 기술의 역할, 수송 수단인 바로 로켓, 우주 왕복선이 들어가서 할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우주 왕복선이 없었다면 우주에는 가보지도 못했겠죠. 달도 들어가고 곧 이천이십오 년까지 어떤 미국에 있는 어떤 업체에서 그 화성 기지, 탐사 기지를 만들어서 거기에까지도 이제 살 사람을 모집한다고 하는 요즘에 언론을 보니까요. 우주에까지도 우리가 수송 기술을 통해서 아주 편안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역할은 새 제품의 생산과 촉, 소비를 촉진한다는 겁니다. 어떤 뜻이냐면 생산 지역에서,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쌀을 생산하는 지역이 있죠. 보통 대도시보다는 농촌 지역에서 많이 소비, 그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소비 지역, 보통 대도시, 사람이 많은 사는 지역, 지역으로 물자가 빠르게 이동하여 상품의 유통이 빨라집니다. 자, 선생님은 최근에 어떤 경험이 있었냐면 너무 회가 회가 먹고 싶어요. 회. 먹는 회 아시죠? 너무 먹고 싶은데 어떻게 했냐? 싱싱한 회, 바로 잡은 자연산 활어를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시는 분에게 남해안에 있는 어, 그 여수 지역에 있는 횟집에 전화했습니다. 오늘 막 잡은, 아침에 잡은 회를 좀 줘라. 어떻게 주냐? 고속버스 터미널을 통해서 고속버스로 줘라. 자, 이렇게 아침에 잡은 자연산 활어를 떼가지고 그걸 잘 조리를 해가지고 고속버스를 통해서 우리가 택배를 통해서 자기가 가져와서 집에서 먹은 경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제품의 생산과 소비를 촉진시키는 게 고속버스가 없었다면 할 수가 없는 거죠. 즉 아주 빠른 교통수단, 수송수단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농산물도 우리가 실시, 우리가 신선한 걸 아주 그때그때 이제 얻을 수도 있고요. 자, 그다음 새로운 시장의 개발과 확장입니다. 아, 자, 어떻게 되냐면 지역적인 농산물 시장을 국가적인 수준의 농산물 시장으로 확대시킨다는 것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김이 보이시나요? 이 김, 선생님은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옷도 김과 비슷한 검정색 옷을 입고 있죠. 저는 항상 밥 먹을 때마다 김을 항상 먹어요. 그만큼 되게 맛있거든요. 그리고 선생님 알다시피 다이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김을 많이 먹습니다. 이 김이요, 외국에서는 미국이나 유럽 등지에서는 김 스낵으로서 팔리는데요. 다이어트 식품으로 어린아이들 뿐만 아니라 이런 나이 드신 분들까지 절, 전, 전 연령층을 아우르면서 정말 좋아하는 그러한 K푸드의 대표적인 그런 사례 중에 하나죠. 그런데 이 K푸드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어떤 거냐? 김을 생산한 뒤에 비행기나 또는 배를 통해서 외국으로 그때그때 공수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보낼 수 있었기 때문에, 수출이 가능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K푸드란 말 자체가 없었겠죠.
한국에서 나는 이런 농산물, 이런 김뿐만 아니라 농산물들이 외국적으로 아주 품질이 높다는 평가를 받아서 이제 K푸드로서 해외로 진출하는 사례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새로운 시장의 개발과 확장도 수송기술로 가능하다라는 것이 있고요. 자, 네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지역 간의 소통입니다. 이 지역 간의 소통이 어떤 의미냐? 자, 보시면 자, 사람의 이동, 사람의 이동과 의사 전달을 쉽게 하여 지역 사이에 무엇을 줄여줄 거야? 거리감을 줄여주는 것이 바로 지역 간의 소통입니다. 자, 우리가 실은 오래전만 해도 교통수단이 발달하지 않는 전만 해도 이 전라도 지역과 경상도 지역은 그 알지 못하는 그런 지역 갈등이 실제로 존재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요, 그게 좀 완화가 됐는데요. 그 여러 가지 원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교통수단, 수송수단이 발달돼서 왕래가 많아지면서 그랬다는 어, 연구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전라도에 사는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기 위해서 경상도에 가고요. 자, 경상도에 살고 있는 분들이 어, 관광을 하기 위해서 전라도 지역 오고요. 이렇게 빈번한 어, 이동을 통해서 서로의 마음을 알게 되는 거죠. 이야기를 통해서 거기 있는 사람들도 이야기해보고, 아, 옛날에 가졌던 선입견도 없, 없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서로 의사소통을 하면서 이런 지역 사이의 거리감을 줄여주어 우리나라가 조금 더 어, 이렇게 지역 간의 소, 소통을 가능할 수 있게 좀 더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지역 간의 소통입니다. 또한 지역 간의 문화 발전과 그리고 산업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습니다. 자, 서로의 문화, 특징적인 문화, 그 지역의 지역 간의 수송수단이 왔다 갔다 왕래를 하면서 문화도 발전시켜주고 산업을 발전시켜주고 이런 것들에 이바지한 게 바로 수송기술의 네 번째 역할, 지역 간의 소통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수송기술의 의미와 역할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 건데요. 자, 수송기술의 정의는 사람이나 물건 등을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빠르게 효율적으로 이동시키는 수송수단이나 방법을 말합니다. 그리고 수송기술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인간의 생활의 영역을 확대시키는 겁니다. 또한 제품의 생산과 소비를 촉진시키며 새로운 시장의 개발과 확장에 이바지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역 간의 소통에 기여할 수 있는 게 수송기술의 역할입니다.